우리 조선시대 예언가가 예언해놓은 거 있지, 격암유록에. 어, 그죠? 이게 여기는 하고 여기는 상이죠. 아래에서 위로 방향이 있는 거예요. 에? 어. 그죠? 음. 천만 외라는 건 여기에 내자가 들어있는 거예요. 알겠죠? 에? 그러니까 천만 명 미만이야. 천만 명. 그게 일 차 백궁 가는 사람. 내가 있을 동안에 가는 사람. 그래서 내가 간 이후에 또 내 이 유튜브를 보고 백궁으로 하늘궁이 있을 것이고, 그 하늘궁 제단에 가서 축복을 받고 또 뭘 받습니까? 명패를 하면은 백궁 갈 수가 있겠지. 알겠죠? 그 다음 기회는 내가 갈 때 설정을 해놔. 내가 다시 돌아가서 오지 않을 때 그 마지막 강의에서 설정해 놓겠죠. 요렇게 요렇게 하는 사람은 백궁에 간다. 그 설정이 그때 나와. 그러기 전에는 천만 명 내외. 그것도 이 천만 명이 어디서 가냐 하면은 방주 안에서, 방주 안에서 천만 명 내외가 간다 이 말이야. 방주. 이 방주가 한반도라고 그랬어요. 한반도가 이 한반도가 압록강, 두만강, 그러죠? 그래서 이게 한반도 자체가 거대한 배야. 그죠? 그래서 백두산으로 여기 정박을 해가지고 있단 말이야. 에? 그 이 방주 안에서 천만 명. 내가 뭐 이 사람들 구하러 저 뭐 외국에 다니지 않잖아. 이, 이 여기가 요렇게 강이죠. 여기가 요렇게 돼서 백두산이죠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강이 연결되어 있단 말이야. 두만강 압록강. 그럼 이 배, 이거 우리, 이거는 배 맞아 안 맞아? 배죠? 누가 봐도 방주란 말이야, 방주. 응, 누가 봐도 방주야. 이렇게 돼 있으니까. 정박해 있는 거지. 그리고 일본은 뭐야? 항구에 보면 이거 뭐 있어요? 선착장. 이렇게 만들어 놨죠? 그 선착장 끝이 제주도야. 선착장 끝이 제주도야. 그 일본은 이렇게 연결돼 있죠? 배가 이렇게 탁 파도를 지켜주는, 이게 섬이 뚝뚝 떨어져 있지만, 어, 일본이 섬이 쭉쭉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은 그래도 방주 맞아 안 맞아? 이게, 이게 배 정박하는 항구에 가면 다 이렇게, 이걸 뭐라 그래?
어? 방파제. 일본은 한반도의 방파제라니까. 이 방주가 머물러 있을 때 태평양 바다에서 쓰나미가 몰려올 때 일본이 절단 나서 안 나서? 이게 일본이 없어서 뭐 우리나라가 절단 날 뻔했지. 맞아, 맞아요. 앞으로 태평양 바다는 많이 갈라질 수가 있어. 지구 중심 때문에, 정력시대 때문에 갈라질 수 있는데, 갈라지면 물이 그냥 몰려오는 거야. 몰려면 일본이 전부 초토화해주고 우리는 안전해. 맞아, 맞아. 방주에는 피해가 없도록. 이 방주에 내가 오는 거야. 음. 그래서 방주에 와가지고 천만 명, 자달상 천만 명 된, 어찌 저걸 내다봤는지도 몰라, 저거. 알겠죠?